어서오세요. 프리티다육입니다. 자, 프리티우먼입니다. 어, 이 금자씨네 이야기. 자, 금자씨네 이야기. 어, 여기 전화번호가 있긴 한데, 어, 경상북도 포항에서 왔네요. 와, 포항. 흑무사? 언니 자두를 흑무사라 그래요? 흑무사? 흑무사 특 사 점 팔 킬로그램. 아, 이 자두를 흑무사라 하나봐. 제가 아까 이거, 이거 뜯으면서 우리 오드리 언니 지나가길래 오드리 언니를 저기 한 박스를 꺼내줬거든요. 네, 자두더라고요. 자, 요렇게 좋은 거를. 자, 이거는 원박스고, 제가 언니가 또 매니아 언니들이랑 이렇게 우리, 어, 스텝 언니들이랑 나눠 먹는 거 좋아하세요. 그래갖고 제가 또 오드리 언니 막 가는 거 잡아서 언니 자두 먹고 가! 그러면서 자, 먼저 좀 보여드리기 전에 드렸거든요. 음. 그래서 제가 자두인지 압니다. 야, 맛있겠다.
너무 좋아.
언니도 하나 먹어봐. 언니, 언니가 알아서 씻어서 먹어.
네, 감사합니다.
난 닦아서, 나는 그냥 휴지로 닦아서 먹을 테니까.
아, 아니 제가 빨리 씻어드릴게.
아니에요. 나 이렇게 그냥 먹을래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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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뭐 그러지 마.
그러면
언니, 나 닦았, 다 닦았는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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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래도 씻은 게 낫지.
아, 그래? 아, 나 그게 그건데.
아니.
언니, 나도 좋아, 자주 좋아하거든. 와, 이거 누가 보냈냐면요. 손큰 언니가 보냈습니다. <laughs> 음! 언니! 와, 너무 맛있어요.
아니야, 진짜
음!
와, 대박.
향이, 향이.
음, 너무
아니, 언니, 장마철에 이렇게 맛있어도 되는 거야?
그러게요.
금자씨래요. 금자씨네 이야기.
뭐지?
<laughs> 경북 포항? 언니, 그쵸?
너무 달아요.
장마철에 지금 자두 먹을 때예요?
네.
어.
와. 여기다 올리고당 넣나? 꿀을 넣나?
음. 아니, 지금 해피 언니하고 나눠 먹고 있거든요.
너무 맛있다.
아, 먹방도 아닌데 이렇게 맨날 먹고 앉아있어. <laughs> 언니 너무 잘 먹게. 이게 두 줄인가?
와, 감사합니다. 덕분에 맛있는 자두 먹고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gasps> 언니, 평상시에는 밑에 보면 밑에 칸은 더 작잖아. 밑에 칸이 더 크다, 얘는. <laughs> 야, 우리 이 저기 그 손큰 언니 말통 그 아시죠?
진짜 달아요.
목초에 하도 내가 말을 음,
와, 그분이구나.
어, 그분이에요.
<laughs> 목초액.
목초에 굴, 생굴.
네.
언니 생굴 먹어봤죠?
네.
생굴.
네.
자, 생굴, 생굴이야. 음,
너무 달아요.
너무 맛있다.
향기도 너무 좋다. 와.
금자씨래요. 금자씨네.
와. 짱이다.
와. 와, 장마철에 이렇게 자주 달기 힘든데.
그죠, 언니?
예.
아니, 장마철에.
음,
장마철에 이렇게 자두가 맛있어. 그리고 이렇게 아이스팩이 덜, 아직도 시원해요.
음,
음, 이게 물이 아니라 그거 있잖아요. 젤같이 생긴.
예.
와. 그러면서 이렇게 포장도 이렇게 깔끔하게 해갖고 왔어요.
이야,
자, 근데 이게 두 박스가 왔습니다. 한 박스도 아니고. 자, 두 박스가 왔어요. 자, 그래서 사, 이게 사 점 팔 킬로그램래요.
꼼꼼하네.
그래서 두 개 왔는데, 자, 금자씨네, 어, 이야기래요. 아마도 이렇게 요런 농사를 지으시는 것 같아. 과일을.
음,
잘 먹겠습니다, 언니. 너무 잘 먹겠습니다.
잘 먹, 잘 먹겠습니다.
너무 맛있어요. 네, 잘 먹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저는 또 우리 언니한테 또 받은 게 있으니 선물을 해야죠. 자, 약소하지만, 와, 나 올해 자두 처음 먹어요. 언니 왜 눈 땡그래져?
진짜요?
아, 내 돈 주고는 잘 안 사 먹어요, 과일을. 왜냐면 과일은 좋아해요. 근데 그거 있잖아, 언니. 과일 가게 잘 안 가게 되는 거.
그것도 속상하네.
그, 아, 뭘 속상해요. 언니가 어저께 딱복, 복, 그, 그거 또 찌개 먹었는데 맛있더라고.
어,
근데, 아니, 뭐 속상해요, 언니.
어,
답답해서 그래요, 제가. 참 답답해. 아니, 여기 앞에 식자재 마트 큰 데 있잖아. 사 먹으면 되잖아. 왜 안 가냐고.
어,
그러니까 제가 항상 그랬잖아요. 저한테 쓰는 게 그렇게 아깝다고. 에, 애들이나 이제 옆에서 이제 딴 사람들이 먹고 싶다는 거는 그냥 잘 사줘요.
어.
어, 엄청 잘 사줘요. 손도 크게 사줘요.
너무 본인한테 너무 인색해.
어, 그러니까 나한테 인색한 거지.
음,
내가 먹고 싶은 거는, 아, 굳이 내가 하나 먹으려고 그런 거 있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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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응.
어, 이 딱, 딱 봤는데 사장님 생각 딱 나는 거야.
아, 그래요, 언니?
어.
어, 맞아요. 아니, 내가, 근데 언니 장마철에 누가 그랬어.
아우.
과일 사 먹지 말라고.
근데 요즘 안 그러나 봐요.
<laughs>
너무 맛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언니 아까 그랬잖아. 꿀 발랐나 그랬잖아.
음.
아니, 장마철에는 원래 과일이 맛이 없어야 정상 아니에요? 너무 맛있는데?
야, 자두 진짜 어, 깜짝 놀랐어요.
음.
너무 맛, 새콤달콤 딱.
자, 그래서 요거, 자, 온슬로우입니다. 요거 제가 아까 그, 어, 돌담, 돌담 화분이었죠? 돌담 화분을 판매하면서, 어, 자, 우리, <laughs> 우리 그, 강 여사님하고, 자, 차 여사님, 휴지를 보내주셨는데 또 휴지로 많이 닦으세요 그랬는데, 자, 그 언니하고 하나씩, 자, 이 온슬로우를 하나씩 보내드릴 거예요. 그래서, 자, 본인들이 알아서 심으세요. 저는 <laughs> 이거를 <laughs> 그냥 이렇게 잘 털어서 제가 보내드릴게요. 자, 근데 내일은 제가 휴무라서 자, 내일은 못 보낼 것 같고요. 자, 일단은 제가 어, 잘하면은 목요일날 자, 요거 보내드릴게요. 제가 이제 휴, 우리 직원들도 그렇고, 자, 휴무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어, 지금 배송 이제 주신 분들은 제가 한 목요일 배송 막 조금 늦, 늦을 거예요, 배송이. 자, 요렇게 해서 보내드릴게요, 언니. 자, 요거는 요렇게 심으면 예쁠 거예요. 너무 예쁘다. 자, 바람에 지금 카메라가 좀 흔들리죠? 자, 요거. 아우, 예뻐. 너무 예뻐요. 제가 여기다 이렇게 매칭했더니 너무 예쁘더라고. 자, 그리고 요거는, 어, 요것도 이제 젖었으니까.
진짜 찰떡인데요.
그치요?
네.
찰떡이죠?
와, 너무 예쁘다.
어차피 이거 뽑아서 말랑말랑해서 여기다 심으시면 더 예쁘거든요. 그래서 말랑말랑 할 적에, 아, 집어넣으세요. 일부러 요렇게 또동또동한 애들. 자, 온슬로우는 순둥순둥. 우리 아까 해변이하고 둘이 그랬어요. 자, 나도 마음의 선물을 뭘 하고 싶은데 뭘 할까요? 하고 고르다, 고르러 다니다가 순둥순둥한 거 해주세요 그러더라고요. 맞아요. 순둥한 거. 자, 지금은 여름엔 순둥한 게 최고지요. 근데 이제 다 갔어요. 자, 팔월, 이제 내일 모레, 내일인가가 중보. 이십오일 날 중보. 자, 그리고 이제, 아, 예, 이제 팔월에 이제 말복 남았잖아요.
팔월 중순. 팔월 중순.
이제 그거 끝나면 이제 팔월 십일만 넘어져가도 달라져요. 음, 오, 진짜 달라집니다. 온도가 달라져요. 자, 그래서 저는 뭐, 자, 팔월 달 딱 들어서서 팔월 십일만 넘어시, 넘어지면 저는 이제, 아이고, 이때부터 이제 다육이가 괜찮아지지 하고. 자, 예쁘지요? 자, 요거 하나씩 보내드릴 겁니다. 아이, 예쁘다. 제가, 자, 성심성의껏 포장을 해서 보내드릴게요. 예쁘게. 이제 심으시는 건 언니들 몫이에요. 왜냐면 지금 얘가 심어서 가면은요, 어, 상태가 너무 지금 또동또동 해갖고 망가질 것 같아요. 그리고 말랑말랑해야, 아까 이 돌단분이 팔 센티미터에서 팔 점 오 센티미터라고 그랬죠. 그래서 여기에 쏙 들어가게 심으셔야 돼요. 쏙 들어가게.
와, 너무 예쁘다.
너무 이쁘죠? 저는 오늘 아침에 제 베란다 걸이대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전 봤어요.
노숙 언니, 걔 노숙이에요. 네. 걔들은 차광도 없어요. 이야, 근데 차광을 해준 애보다 차광 안 한 애가 더 나아. 그래갖고 내가 깜짝 놀랐어요. 야, 농기시마야, 또 살아있는 거 실화야? 내가 그랬... 오늘 아침에요, 너무 신기해서 찍었어요. 그 롱기시마가 살아있고 온슬로우 변이금이 살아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렇죠.
나 깜짝 놀랐어요, 그거 보고.
아니, 어떻게 그렇게 살아있냐고.
너무 예쁘다.
다 이쁘죠, 언니. 그러니까 몇 개 안 키우는데, 자, 베란다에 몇 개 안 키워요. 그리고 오히려 차광 해놨던 애들이 조금 탈이 나서 물르고 막 그러길래 옆에 다 떼어내고, 아, 비 때문에 이래, 비닐 안 해놔서 이래. 그래갖고 몇 개 들고 나왔는데 또 비만 살짝 피신해놨어요. 또 다시 또 이제 비 그치면 데리고 가긴 할 건데요. 차광만 해놨어요. 진짜로요. 근데 이쪽은 아침에 베란다 나간 애들은 그 롱기시마는 진짜 생노숙이에요. 비도 다 맞고 햇빛도 다 그대로 받고. 그래서 자, 키우기 나름인 것 같아요. 뭐 방그늘 뭐 어쩌고 저쩌고 해도 자, 키우기 나름인 것 같습니다. 자, 예쁘다. 너무 예쁘다.
진짜 예뻐요.
자, 요거 미스 코리아네. 띠 하나씩 두른 것 같네. 장미꽃으로. 자, 우리 차 여사님 하나, 우리 강 여사님 하나, 하나씩 해서 보내겠습니다. 제가 휴지로 잘 닦으라고 차 여사님이 휴지를 또 잔뜩 보내주셨고, 애터미 휴지더라고요. 좋더라고요. 자, 그리고 어, 우리 강 여사님, 자, 자두 먹고 진짜 배부르겠어요 언니. 손이 커도 저렇게 커. 한 박스만 보내도 될걸. 두 박스씩이나. 진짜 어, 뿌띠뿌띠 우리 해편이가 감사하대요. 자, 매니저 언니랑 잘 나눠 먹고 진짜 잘 나눠 먹어서 또동또동하게 살로 가겠습니다. 올해 자두 첫 자두 먹는데 너무 맛있네요. 감사합니다. 두 언니들께 감사드리면서요. 오늘 하루도 행복하시고요. 요거는 제가 예쁘게 키우시라고 보내드리겠습니다. 행복하세요.